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 티비입니다. 음, 십이월 이십삼일 에, 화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오늘 밤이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고, 어, 내일은 이제 성탄절. 그래서 이제 오늘은, 오늘 밤에는 이제 십삼 시에 조기 폐장을 하고 내일은 이제 휴장을 하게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가 이제 산타랠리가 이제 산타랠리 기간에 이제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오늘 산타랠리 기간을 앞두고, 어, 어, 전 거래일인데, 예, 오늘도 이제 상승을 하면서 이제 나흘째, 예, 상승을 이어갔고요. 오늘은 이날은 이제 그 개장 전에 그 GDP, 삼 분기 GDP, 예, 잠정치가 발표가 됐는데, 예, 삼 분기 지디피가 QoQ 기준으로, 어, 사 점 삼 퍼센트, 뭐 엄청난 거죠. 예상은 이제 삼 점 삼 퍼센트였는데 사 점 삼 퍼센트로 발표가 됐고, 어, 그러면서 이제 경기에 대한 이제 낙관론이 이제 부각이 됐고, 그게 오히려 이제 약간 좀 조정의 빌미도 됐는데, 근데 결국은 이제 그게 기업 실적에, 내년 이제 기업 실적에 대한 이제 낙관론을 좀 부추기면서, 어, 결국 이제 강세로, 음, 이어지게 됐고요. 이날은 특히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이 장중 내내 이제 강세를 보이면서 이게 지수 상승을 좀 이끈 셈이 됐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에스앤피 오백은 이날 이제 사상 최고치를, 어, 다시 썼고요. 이제 나스닥, 다우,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뭐 계속 사상 최고치에 이제 근접하는, 에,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사상 최고치가 이제 나스닥의 경우는 이제 시월 달 최고치가 최고치가 되겠고요. 어, 다우는 십이월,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은 이제 이날 이제 사상 최고치를 이제 다시 썼는데, 어쨌든 뭐, 어, 나스닥이 역사상 고점과 저점은 가장 늦게 온다는 그 법칙에 의해서, 어, 나스닥도 어쨌든 이제 조만간에 이제 사상 최고치를, 에, 쓰-, 에, 쓸 거다 하는 거는 뭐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날은 이제 업종별로는 좀 등락이 좀 엇갈린, 에, 그런 날이 됐습니다. 에, 등락 종목수를 봐도 다우는 이제 이십 대 십으로 상승이 많았는데 나스닥 백은 사십삼 대 오십칠로, 어, 하락이 조금 더 우세를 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십육 대 십사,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이날은 뭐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못 올랐고, 그리고 이제 중소형주로 구성된 이제 러셀 이천 지수는 이날 뭐 마이너스로, 에, 마감이 됐고요. 업종별로 봐도, 어, 반도체가 좀 강세를 보였고, 반도체, 그 다음에 인터넷, 유통, 요게 이제 상승률 일, 이, 삼 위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유틸리티도, 그 다음에 전통 산업주, 뭐 금융주, 뭐 이런 쪽은 이제 강세를 보인 반면에 자동차, 헬스케어, 음, 컴퓨터, 음, 소비재, 예, 이런 쪽은 약세를 보이는, 그러니까 이제 업종별로는 좀 등락이, 예, 엇갈리는, 예, 전업종이 뭐 상승하는 뭐 그런 흐름은 아니었고, 특히 이제 중소형 지수는 오히려 약세로 마감이 됐다는 거죠. 기술주가 성장주보다는 그래도 조금 우세를 했습니다. 팔십, 음, 브이오지가 영 점 팔오 퍼센트 플러스 브이오브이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clears throat> 이날 이제 시총 상위 종목에서는 엔비디아가 크게 올랐고요. 그 다음에 브로드컴도 크게 올랐고, 알파벳, 예, 이렇게 이제 뭐 대부분 다 올랐는데 이제 테슬라 하나만, 어, 하락을 했고요. 일라이릴리는 이제 하락을 했는데, 요거는 아마 그 경쟁사인 그 노보 노디스크가 이제 에프디에이, 예, 위고비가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다는 그거 때문에 아마 소폭 하락하지 않았나 싶고요. 전날 이제 아시아 시장은 뭐 소폭 플러스로 끝났는데, 이날 이제 나의 차는 플러스로 시작을 해서 바로 이제 음전환을 했고, 하루 종일 마이너스권에 있다가 종가에는 다시 또 플러스로. 음, 그래도 어쨌든 이제 지수가, 어, 시가 대비 종가가 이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시종 매매, 에, 어, 데이 매매를 이제 시종으로 하는 경우에는, 음, 플러스 한 일 퍼센트가 약간 넘는 정도의, 에, 수익이 났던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에스앤피 오백은 여기서 이제 사상 최고가를 이제 다시 썼다는 거죠. 에스앤피 오백이 이제 사상 최고가를 이제 다시 썼지만은 뭐 빅스 하락폭은 제한적이었고요. 이 빅스, 어, 절대 수치 자체가 낮기 때문에 여기서 뭐 크게 변동성이, 예, 나타나고 있지는 않고요. 시총 십 위 안에서는 뭐 테슬라만 유일하게 이제 하락을 했고, 뭐 대체적으로 좋았습니다. 여기 제이피모건은 이제 이날 또 사상 최고가를 다시 썼고, 어, 테라픽 텐보다는 매그니피센트 세븐이 훨씬 좋았던, 여기 일 점 일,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한 반면에 예, 테라픽 텐은 이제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에 그쳤고요. 여기 이제 하락이 네 개나 나왔으니까 열 개 중에서요. 그래서 엠세븐은 뭐 이날 테슬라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양봉으로 마감이 되면서, 어, 데이매매가 이제 이날은 뭐 시-, 어, 매수로, 어, 나왔던 날인데 매수로 한 일 점 일 퍼센트 정도의 예, 수익이 났던, 예, 그런 날이 되겠고요. 드디어 이제 오늘 밤부터 산타랠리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오늘 밤에는 이제 십삼 시에 이제 폐장을 하고 내일은 이제 휴장을 하고 이제 다음 주 수요일까지, 예, 말일까지 이제 거래가 이제 쭉 이어지면서 음, 산타랠리 기간에 이제 들어가게 되겠는데요. 어쨌든 뭐 추세가 상승이기 때문에요. 어, 단기, 중기 전부 이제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에 맞는, 어, 여전히 그 매수 대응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중기도 상승 추세. 그리고 어쨌든 뭐 이날 이제 에스앤피 오백이 사상 최고가를 썼고, 다우도 뭐 영 점 오사 퍼센트 남았으니까 이것도 이제 조만간 이제 사상 최고가를 이제 쓸 가능성이 이제 높죠. 어, 그러면서 이제 나스닥도 결국은 이제 사상 최고가를 다시 쓰게 될 거다. 아, 이런 시각으로, 어, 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여전히 하여튼 시장은 좋다. 그러니까 상승 추세에 맞는 대응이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